네, 우리 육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화요일에 체육 수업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우리 가을 계절 학교 한다는 얘기를 미리 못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어, 대신 이제 목요일 수업 어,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음, 배드민턴은 우리가 학교에서 지금 배드민턴을 하고 있고, 그 다음 온라인으로는 우리가 네트형 경쟁활동 중에 배드민턴 하고 있죠. 예, 배드민턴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온라인으로만 하고 있어가지고 어, 좀 그렇긴 합니다만, 우리 배드민턴 또 다 끝나면 이어서 어, 배드민턴 할 거니까 우리 강당에서 체육할 때는 어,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배드민턴 온라인 세 번째 시간인데, 우리가 지금까지 아, 배드민턴 두 시간에 걸쳐서 배드민턴의 유래, 어, 그 다음에 라켓 잡는 법, 띄우는 법, 백핸드, 포핸드 번갈아 가면서 했던 거 했어요. 자, 오늘은 어, 이 모든 기본 과정은 어, 친구와 함께 즐겁게 게임을 즐기기 위한 거죠. 건강한 경쟁, 어, 상대를 짓밟는, 짓밟는 경쟁이 아니라 어, 살려주는 경쟁, 서로 많이 움직이게 해주면 건강해지잖아요. 예, 그런 의미로 생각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은 실제로 배드민턴을 시합하는 어, 복식 경기로, 왜냐하면 우리 학교에 배드민턴 코트가 네 개가 있거든요. 어, 근데 단식 경기로 하면 우리가 함께 많은 친구들이 즐길 수가 없어서 어, 복식 경기로, 실제로 또 어, 아마추어 선수들은, 그 아마추어 클럽들은 복식 경기를 많이 합니다. 어, 테니스도 단식 경기가 티비에서는 유명하지만 실제로 패드민, 그 테니스장 가보면 단식 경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또 많은 사람이 즐길 수도 없고, 그래서 복식 경기를 많이 즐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예, 복식, 배드민턴 복식 경기로 한번 시합하는 걸 이 시간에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라인을 확인해 봐야 되죠. 우리 학교에 음, 이런 배드민턴 경기장이 네 개가 있죠. 네 개. 일 코트부터 사 코트까지. 요거를 이제 아, 복식으로 즐기는 겁니다. 선생님 조금 가깝게 당겨 볼게요. 여러분 잘 볼 수 있도록. 네, 좀 더 잘 보이죠? 네, 이렇게 해놓고 선생님이 라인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네트죠, 네트. 어, 이제 가운데가 네트가 다 쳐져 있습니다. 네트가 쳐져 있습니다. 네트가 쳐져 있고, 복식 경기니까 어때요? 여기 한 명, A, A라는 친구, B라는 친구, 그 상대 쪽에 그 다음에 C라는 친구, D라는 친구, 이렇게 복식 경기 넷이서 하는 경기가 됐어요. 먼저 라인을 확인해 보면 네트를 가운데로 두고 라인이 좀 복잡합니다. 어, 라인이 좀 복잡하지만 한번 설명 듣고 나면 어, 괜찮을 거예요. 자, 먼저 사이드라인, 복식 경기이기 때문에 에, 라인은 다, 복식은 다 마지막 이 라인, 마지막 안쪽 라인이 있고 바깥쪽 라인이 있는데 사이드 라인도 바깥쪽 라인으로 쓰고요. 엔드 라인도 예, 안쪽 라인 말고 바깥에까지. 그러니까 경기장 제일 큰 라인으로 서로 이 라인 안에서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점수를 정해야겠죠. 우리 몇 점 내기로 하자. 어, 학교에서는 뭐 칠 점 내기, 십일 점 내기 서로가 그냥 합의해서 정하면 돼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 돌아가면서 쳐야 되니까 대기하는 친구도 있고 하니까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십일 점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십일 점 정도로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듀스가 되면 이 점 차이 나, 나야 된다는 것은 우리 배드민턴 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근데 복식 경기는 서브 규칙이 조금 까다로워요. 뭐 한번 설명 들으면 이해는 할 수 있는데, 자, 먼저 어, 서브는 어, 만약에 이쪽 팀이 A, B 이 두 친구 쪽에서 먼저 서브를 넣는다고 그러면 점수가 어, 영부터 영 점, 이 점, 사 점, 영 포함해서 짝수, 자기 팀 점수가 짝수가 되면 오른쪽에서 서브를 넣어야 돼요. 오른쪽에서, 이 오른쪽 칸에서 서브를 넣어야 돼요. 오른쪽 칸에서, 오른쪽 칸에서 서브를 넣고, 그 다음에 자기 팀 점수가 홀수면 왼쪽 칸에서 서브를 넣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처음에 이제 A팀에서, 이제 A팀에서 서브를, A 친구가 서브를 넣었어요. 서브를 넣을 때는 이제 대각선으로 넣어야 됩니다. 요쪽으로 넣어야 돼요. 요쪽. 요쪽으로. 요 안에, 요 네모칸 안에 셔틀콕이 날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서브는 대각선으로 넣는 거예요. 자, 영 대 영에서 자, A팀이 일 점을 먼저, 서브를 A가 서브를 넣었어요. 그래서 핸, 주고받았는데 A가 일 점이었어. 일 대 영이 되었어. 일 대 영. 그러면 이긴 팀은 계속 서브를 넣거든요. A가 서브 넣고 이겼잖아요. 그럼 A가 계속 서브를 넣는 거예요. 그런데 일 점이 됐죠. 홀수가 되었어요. 홀수가 되면 왼쪽에서 서브를 넣어야 돼요. 왼쪽에서. 그럼 A라는 친구가 왼쪽 칸으로 넘어가고 B라는 친구가 이쪽으로 와서 A가 여기서 이제 서브를 넣는 거예요. 요 대각, 물론 대각선으로 넣어야 돼요. 대각선. 대각선 넣고 D가 받는 거죠. D가. D가 받는 거예요. 이쪽 칸 안으로 셔틀콕이 날아가야 됩니다. 대각선으로 서브를 넣어야 돼요. 그런데, 어, 이제, 그래 또 이겼어. 또 이겼어. 그러면 이 대 영이죠. 이 대 영. 이 대 영. 이 대 영이 되면 A가 계속 서브, 자기가 넣으면서 이겼기 때문에 A가 다시 또 이쪽으로 와서 서브를 넣습니다. 왜? 짝수니까. 예. 그러니까 영 점부터 짝수는 무조건 오른쪽 칸에서, 홀수가 되면 왼쪽 칸에서 서브를 넣어야 돼요. 대각선으로. 그런데 처음에, 처음에 다시 영 대 영에서 A가 졌어. A가 졌어. 그럼 여기 영 점, 여기가 일 점이 되죠. 일 점이 되면 이쪽 팀이 이제 서브권을 가져오는 거예요. 이기면 서브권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일 점이 홀수죠. 홀수. 홀수면 누가 넣어야 되겠어요? 홀수는 이쪽 편에서 보면, 어, 왼쪽 칸이 여기죠. 여기서 서브를 넣어야 돼요. D가 서브를 대각선으로 열로 넣는 거예요. D가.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laughs> 우리 팀 점수가 영, 이, 사, 육, 팔 이렇게 짝수 점수가 되면 오른쪽에서 서브를 넣고, 일, 삼, 오, 칠, 구 홀수 점수가 되면 왼쪽에서 서브를 넣는데 서브는 다 대각선으로 넣는다. 그리고 서브권이 넘어오면 A만 계속 서브를 넣으면 안 되잖아요. A가 서브를 넣다가 점수를 잃어서 상대편 쪽으로 서브권이 넘어가서 다시 따오게 되면 그때는 B가 넣어야 되죠. 그러니까 자기 팀 내에서는 서브권이 넘어올 때마다 번갈아 가면서 서브를 넣고 영 점하고 이, 사, 육, 팔 짝수 점수가 되면 오른쪽에서 서브를 넣고, 그 다음에 일, 삼, 오, 칠, 구 홀수 점수가 되면 왼쪽에서 서브를 넣는다. 서브는 대각선으로 넣는다. 아, 요겁니다. 아, 이 설명하기 힘드네. 어, 근데, 어, 이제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예, 그렇게 해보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진행이 이제 서브는 그렇게 대각선으로 놓더라도 실제 게임이 되면 이제 전체 경기장을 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씩 서로 탁탁탁 치면 됩니다. 어, 우리 학교 이제 배드민턴 학생 선수들이 있잖아요. 이 친구들이, 어, 실제로 복식 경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한번 보세요. 어, 서브권은 근데 주의해야 될 점은 서브를 넣을 때 우리가 지금 연습할 때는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렇게 스윙하듯 서브를 넣었는데 이제 이렇게 복식 경기 하게 되면 깃털을 잡습니다. 깃털을 잡고, 어, 깃털을 잡고 서브를 서브 넣는데 주의해야 될 점이 높이 들어서 서브 넣으면 안 돼요. 예, 백핸드 그립 잡고 우리 백핸드 그립 엄지손가락 뒤에 받치죠. 쉽게 말하면 명치아래라고 그러는 이제 배꼽 앞에서 넣는다 생각하세요. 배꼽 앞에서 배꼽 앞 요렇게 넣어야 돼요. 요렇게 잡고 잡고 탁 치면 넘어갑니다. 어, 어, 치, 실제로 친구들, 어, 우리, 우리 학교 배드민턴 선수들이 보여줍니다. 그거 보시면 되고요. 탁 치고 딱 해가지고 이렇게 멀리 줘도 되고 짧게 줘도 되고, 어, 대신 반드시, 어, 서브 넣을 때 요 칸 있죠, 칸. 서브 넣을, 대각선 넣을 때 요 선을, 이 선을 넘겨야 됩니다. 예, 여기 떨어지면 안 돼요. 그리고 요 라인 넘어가도 안 돼요. 서비스 라인은 요까지. 어, 딱 대각선으로 줘야 됩니다. 높이 줘도 되고 짧게 줘도 되고 뭐 그것은, 어, 그래서.
자, 그럼 실제로 복식 경기 시작. 이렇게 두 명, 두 명 복식 경기죠. 서브권은 이렇게 셔틀콕을 띄워가지고, 예, 머리가 이쪽을, 이쪽 편을 향해 있죠. 그럼 이쪽부터 먼저 서브를 넣는 거예요. 자, 뭐 저쪽으로 향했으면 저쪽에 먼저 서브를 넣고요. 자, 이제 영 대 영입니다. 영 대 영이면, 어, 영 점 이사육팔 어, 일 때는 오른쪽에서 먼저 서브를 넣는다고 그랬죠. 자, 그럼 이제 서브 넣는 겁니다. 서브 깃털을 잡고, 그 다음에 팔꿈치 들고 면을 들, 이 라켓 면을 들면 안 돼요. 배꼽 앞에서 넣는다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잡고, 어, 티비 보면 선수들이 다 요 오른쪽 구석에서 합니다. 구석에서. 흰선 밟지 말고 이래가지고 대각선으로 보내는 거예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예, 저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게 서비스 라인인데 셔틀콕이 대각선으로 보냈을 때 여기 떨어지면 점수 잃는 거예요. 요 라인 안쪽에 떨어져야 돼요. 대각선으로 보내니까 서비스 라인 복식은 뒤에는 요 안쪽 라인이에요. 옆은 마지막 라인입니다. 예, 서비스, 서비스, 서브는 요 안 네모 속에 들어가야 되고, 서브 다음 다음에 서브 주고받을 때는 이제 끝까지 선 다 쓰는 거예요. 예, 서브 이후에 내리기 이제 시합이 되면 마지막 흰 선, 네모 박스, 제일 큰 네모를 쓰고요. 서브일 때만 이렇게 대각선으로 요 안쪽, 뒤에 안쪽, 옆에는 끝까지. 어, 요 앞에 선, 이게 서비스 라인입니다. 여기 떨어지면 점수 잃는 거예요. 물론 서브 저쪽에서 넣었는데 슈트 여기 떨어지면 아웃이에요. 서비스 라인은 요 안쪽, 요 안쪽 선이고 옆에 사이드 라인은 끝까지 다 맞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저 사람이 받아야 되겠죠. 서비스 라인 이렇게 서브 이렇게 잘 들어간 거죠. 그럼 이제 서브 넣고 이제 서로 했는데 이겼어요. 일 대 영이 되었어요. 일 대 영이 되면 우리 홀수죠. 홀수면 왼쪽에서 서브 넣어야 되죠. 그러면 어, 내가 서브, 선생님이 서브 넣을 때 이겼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속 서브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일 대 영인데 이쪽으로 봅니다. 여기서 이쪽 대각선으로 서브 넣는 거예요. 이 친구는 이쪽에 가 있어야겠죠? 네, 이쪽에 가 있고 여기서 서브를 대각선 저 친구에게 이렇게 서브를 보내면 됩니다. 자, 알겠죠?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반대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영, 이, 사, 육, 팔. 자기 팀 점수가 짝수일 때는 오른쪽에서 서브 넣고, 일, 삼, 오, 칠, 구 홀수일 때는 왼쪽에서 서브 넣고, 서브권이 넘어오면 서로 번갈아 가면서 자기 팀끼리는 번갈아 가면서 서브 넣어야 됩니다. 좋아요. 잘했습니다.
친구들 복식 경기하는 모습 보겠는데 어떤 전략을 사용하는지 어, 상대의 위치에 따라서 굉장히 두 사람의 호흡도 잘 맞아야 되지만 또 상대의 위치도 봐야 되기 때문에 아주 작전을 잘 그때그때 잘 세워야 돼요.
차렷 경례.
서비스권 누가 줬다고?
채원이네요. 시작했는데 왜 말 안 하냐?
이 뭐, 모를 건데 그렇게 하면.
자, 제
얘한테 어플 가져갔다가 다시 오면 돼.
되는 걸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다소 조금 복잡한 게 있었죠? 어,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처음부터 잘하시면 예, 차근차근 한 걸음씩 step by step으로 우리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도 이제 학교에서 배드민턴 실제 하는 거 또 끝나면 또 배드민턴도 우리 실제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오늘 또 수고 많았고요. 음, 중요한 것은 건강한 경쟁, 건강한 경쟁. 어. 친구도 건강해지고 나도 건강해지고 건강한 경쟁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서로 예의 잘 지키고 존중해주고 격려해주고 배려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공수 인사.